별이 빛나는 밤에.
88문은 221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께서 재판장으로 오셨을 때 그분의 판단은 모든 피조물에 대한 최후의 최종적인 상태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이 은밀하고 감춰진 것이 아니라 공개적이고 가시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이며 모두가 목도하게 되리라고 말합니다. 마치 사법부의 재판장에서 판사가 들어올 때 모두 존중의 표시로 일어서며 그의 손에 법전이 들려있고 각종 판결에 필요한 증거물과 문서들이 놓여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두 번째 임재는 첫 번째와 달리 공개적이며 모든 피조물들이 그의 위엄 앞에 조아려야 할 만큼 엄숙하고 영광스럽게 오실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판사가 모든 죄인들을 불러 모아놓고 그들을 기소한 죄목과 증거들을 판단하기를 법에 따라 유죄와 무죄를 선고하듯이 그는 영광스러운 보좌에 앉으셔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 32절 말씀을 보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라고 하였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은 이 부분에서 구체적으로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무론 대손하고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하였으니 이것은 그들에 대한 판결은 이미 이루어진 것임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비록 그들의 행위에 대한 각각의 판단이 있을 것이지만 그리스도의 판단이 그때까지 미결 혹은 연기된 것이 아니라 단지 선고되지 않았을 뿐임을 말합니다.
즉, 그가 정하신 뜻은 어떤 이유로도 어떤 원인에 의해서도 달라지거나 변경되거나 취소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를 근거로 볼 때 그리스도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과 한 본체이심으로 재판장이신 그는 아무런 증거나 증언이나 죄인들을 위한 변론도 필요치 않으신 분이라는 것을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시는 분이요 우리 마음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으로 증거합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마태복음 10장 30절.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거든 하물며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일까 보냐. 요한일서 3장 20절 말씀입니다. 율법이 없던 시대에도 양심이 증거가 되어 자기 죄를 송사하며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으며 복음은 율법보다 더 큰 보응을 피할 수 없는 큰 구원의 도리이므로 하나님 앞에 설 때 모든 죄인들은 아무런 변명도 필요 없이 그들의 입은 막혀질 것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3장 19절 말씀입니다.